김수빈, 외톨이가 된 박쥐.
아주 먼 옛날 동물의 왕 사자와 새들의 왕 독수리가 싸움을 벌였습니다. 어흥, 난 동물의 왕 사자다. 너희들은 모두 내 발 아래 있어. 나는 너를 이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고 있는데 내가 위 아니겠어? 땅에 내려가 해봐라! 능력 있으면 하늘로 올라 보시지. 그러자 네 발 달린 길 짐승들은 사자편을, 날개 달린 날 짐승들은 독수리 편을 들었습니다. 싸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느 편에 이길 수도 알 수도 없었지요. 이 모습을 지켜보던 박쥐는 싸움을 지켜보다가 사자편이 이긴 듯 하면 날개를 땅에 세우고, 저 아시죠? 저는 이렇게 네 발 달린 쥐니까 사자님 편입니다. 사자 이겨라, 사자 이겨라. 그러다가 독수리 편이 이긴 듯 하면 날개를 펄럭거리면서, 저 아시죠? 전 이렇게 저 저는 이렇게 네 발 달, 아, 독수리님의 영원한 팬입니다. 하늘의 주양 독수리에게 승리를 만세 만세 독수리님 만세. 싸움은 오랫동안 끝나지 않았고 지칠 대로 지친 들짐승들과 날짐승들은 싸움을 멈추기로 했답니다. 그러자 박쥐를 환영해 주는 곳은 아무도 없었지요. 사자 편에게 가면 저기 날아가는 배신자를 혼내주자! 라고 했고, 독수리 편에게 가면 저기 내 발단 쥐가 온다. 부리로 짜서 혼내자! 라고 했죠. 결국 박쥐는 외톨이가 됐고 지금도 캄캄한 동굴에서 친구도 없이 외롭게 살아가고 있답니다. 감사합니다.